자, 이어서 우리 계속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우리가 여기 위에 한번 볼까요? 우리 이제 보상 관리, 그래서 이제 총보상이라는 관점에서 경제적이면서도 직접적인 것은 보수라고 얘기했습니다. 경제적이면서 간접적인 것은 후생복리 또는 복리후생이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이제 경제적이면서 직접적인 보수는 보수 수준, 보수 수준은 보수 총액을 말하는데 민간 생물, 그렇죠? 민간 생물로 결정합니다. 민간 수, 임금 수준, 표준 생계비, 물가 수준을 고려해서 한다는 거죠. 보수 체계는 됐습니다. 어, 봉급과 수당으로 나눠져 있다 그랬죠. 개별 공무원의 보수 구성을 보수 체계라고 그랬죠. 봉급은 기본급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이 봉급은 다시 생활보장적 성격과 노동 대가적 성격으로 나눠져 있다 그랬습니다. 생활보장적 성격은 우리 연공급, 생활급, 연생이죠. 노동의 대가는 자, 노동의 대가는 무능성이죠. 직무급, 직능급, 성과급, 무능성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수, 수, 체, 형, 보수 지급 방식이죠. 형태인데 고정급하고 변동급, 즉 성과가 있을 때 준다 그래서 성과급이라고 했고, 성과급은 집단 단위로 줄 때는 개인 sharing으로 주는 게 좋고, 이 개인 sharing의 내용이 비용을 절약했을 때 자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개인 sharing이니까 우리나라에서 총액 인건비가 개인 sharing과 비슷하다는 거죠. 개인 차원에 주는 것은 성과 연봉하고 성과 상여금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복리후생에서는 홀비 맞고 건강가라.
그렇죠. 기억하시면 되겠고, 비경제적 보상은 공무원의 명예, 자긍심, 일체감, 역량감, 성취감을 높여줄 수 있는 공무원 명예의 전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복리후생 홀비 맞고 건강가라 됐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에서는 동계휴가제, 연가저축기간, 모성보호시간, 자녀 돌봄휴가 등이 여기서 새롭게 시행되었습니다. 여기까지는 기억하지 마시고 홀비 맞고 건강가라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경제적인 측면에 대한 내용이었으면, 우리 비경제적 보상에서 노중립 재상 충신, 공무원 노조. 노조는 여러분 단결권, 단체교섭권, 단체 행동권, 노동삼권이라고 이야기하죠. 그죠? 단결권은 육 급 이하 일 특 외별. 됐죠? 일 특 외별. 우리 노조에 가입할 수 있는 공무원은 육 급 이하의 일반직, 특정직 중에는 외무직, 별정직만 가능합니다. 단체 교섭은 체결할 수 있지만 단체 교섭의 효력은 없어요. 성실히 이행할 의무만 있습니다. 일체의 단체 행동권은 금지되죠. 그래서 이제 단체에서 노조에서 단결권을 점차 특정직으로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뭐 경찰, 소방, 공무원에 대해서 우리 위헌 판결이 날 줄 알았는데 놀지 않았고요. 그래서 경, 경찰, 소방이 노조를 가지지 못한다는 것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합헌 판결을 내렸습니다. 합헌 판결을 내렸죠. 자, 단체 교섭은 우리 단체 교섭은 효력이 없, 근로조건 법정주에 따라서 효력이 없는 거는 당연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도 너무 어, 성실하게 이행할 의무를 좀 구체화할, 구체화할 필요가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 기억나시죠? 연방 노사관계청 등을 통해서 노사 문제를 별도로 다룰 수 있는 분쟁 해결이나 상생적 노사관계를 구현할 수 있는 별도의 장치를 마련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단체 행동권에 대해서는 조금 아직까지 우리 사회적으로는 공무원들이 파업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친화적이진 않죠. 됐습니다. 그래서 뭐 상생적 노사관계를 구현하기 위해서 상생적 노사관계를 구현해서 노사협의 시스템을 구축하고 분쟁 해결한 연방노사관계청 같은 알선조정국을 만들어줘야 되겠습니다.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은 엄청 중요합니다. 시험에 나왔죠. 입법고시에. 소극적 의미에서는 의무입니다. 공무원이 불편부당한 업무 수행을 위해서는 정치활동을 제한해야 되고 정당 가입이나 선거 관련해서 투표해라 하지 마라, 서명을 하든지 문서를 기재하든지 정치단체에 기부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근데 적극적, 적극적 의미에서는 공무원의 정책적 중립성을 말합니다. 정책 결정 기능을 정책 결정 기능을 수행하는 현대행정에서 정치, 정책 이익을 균형적 중립적으로 반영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들의 정책적 중립성 확보를 위한 장치가 필요하고, 스바라라는 학자는 비정실, 비조작, 비부가의 원칙 됐습니다. 증, 조, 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증조부가 할아버지 아버지, 증조부가 필요하다는 거죠. 정치가 행정에 비정실, 정실 인사를 하지 말아야 되고 특정한 사회 문제의 가치를 조작하지 말고 이 정책에서 이러한 정치적 가치를 구현하라고 부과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됐습니다. 권리로서의 정치적 중립과 의무로서의 정치적 중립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됐고요. 근로유연화, 노동의 유연화입니다. 자, 아시죠? 그죠? 워라밸의 관점에서 근로 형태, 시간 됐습니다. 재량 근무는 특정 과제를 완수했을 때, 특정 과제를 완수했을 때, 특정 과제를 완수했을 때 우리 근로시간을 충족해 준 걸로 보셨습니다. 굳이 출근 안 하고, 그죠? 뭐 영업사원 같은 경우에는 출퇴근이 자유롭고, 그래서 한 달에 차를 몇 대 팔면 출퇴근을 다 해준 걸로 인정하고 기본급을 지급하는 거죠. 자, 집중근무입니다. 압축근무라고 얘기하긴 하는데 요즘에는 삼 점 오 근무제라 그러죠. 됐습니다. 삼 점 오 근무. 그래서 주당, 주 일주일 단위죠. 주 사십 시간을 일해야 되는데 특정 일에 여덟 시간을 초과해서 근무합니다. 초과 근로수당을 면제해 주죠. 왜냐하면 다른 날은 쉬니까. 삼 점 오 근무인데요. 월, 화, 수 열두 시간, 여덟 시간 근무하고 초과 근무 네 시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기본적으로 초과 근무를 네 시간 이상 하지 못하도록 하니까 그러면 열두 시간이죠.
화요일도 수요일도. 목요일은 아홉 시에 출근해서 한 시까지 하니까 오전 근무하죠. 이렇게 하면 사십 시간을 채웠으니까 목요일 오후, 금요일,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요 날은 출근을 안 하겠죠. 그래서 삼 점 오 근무제입니다. 일주일의 사십 시간의 근무를 채우면 된다는 식의 얘기죠. 그죠? 특정일에 여덟 시간을 초과해서 근무하도록 하는 거죠. 삼 점 오 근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삼 점 오 근무가 익숙하죠. 자, 그 다음에 시차 출퇴근입니다. 탄력 근무, 선택 근무라고 하는데 요즘엔 시차 출퇴근이죠. 이거는 하루 근무, 이거는 하루 근무 시간 여덟 시간 고정입니다. 근데 시작과 종료, 즉 출퇴근 시간을 조정해 주는 거죠. 우리 보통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는데, 그죠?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 여덟 시에 출근하면 다섯 시에 퇴근하고, 열 시에 출근하면 일곱 시에 퇴근하는 거죠. 출퇴근 시간만을 이렇게 조정해 주는 거죠. 하루에 여덟 시간 근무하는 것은 고정이죠. 그러나 삼 점 오 근무에서는 특정일에 여덟 시간 이상 근무하는 것이 허용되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핵심 근무 시간을 설정해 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 열 시부터 두 시까지, 열 시부터 두 시까지는, 두 시까지는 누구나 다 앉아서 근무해야 돼요. 왜? 여덟 시에 출근해서 업무 협조를 받으려고 다른 부서 또는 옆 과에 갔더니 그 사람은 아홉 시에 출근하더라. 그러면 이제 업무 협조가 안 될 테니까 코어 타임, 핵심 근무 시간을 설정한다는 거죠. 핵심 근무 시간을 설정한다는 거고. 자, 교대 근무가 있습니다. 자, 교대 근무, 근무 시간 선택제. 하루 근무 시간을 자율적으로 선택하는데 공공조직에서는 좀 하기 힘들겠죠. 보상휴가제, 연장 근로나 야간 근로를 했을 때 휴-, 임금 대신 휴가로 하는 거죠. 그중에 요거 있죠. 초과 근무 시간 저축 연가제. 바쁠 때 초과 근무했던 것을 상대적으로 덜 바쁜 시간에 단축 근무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예를 들면 뭐 감사 업무를 담당하거나 예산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에서는 예산을 편성할 때는 뭐 매일 초과 근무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예산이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조금 시간이 한가하니까 내가 요때 많이 했던 근무 시간을 요때 했던 걸로 쳐버리면 그것을 덜 바쁜 날에는 단축 근무를 해서 연가를 쓰도록 하는 초과 근무 시간 저축 연가제 또는 저축 휴가제가 있습니다.
자, 근로장소. 원래는 오피스 해야 되는데 재택근무가 있고, 스마트워크죠. 스마트워크는 모바일 워크. 굳이 한글로 바꾸면 이동근무죠. 이동근무. 그리고 스마트워크 센터에서 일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직장생활의 질이 있습니다. 노동의 인간화죠. 직장생활 일, 개인화, 민주화, 공정화, 안정화. 개주공환, 개주공환, 개인화, 민주화, 공정화, 안정화, 개주공환. 그래서 이제 직장생활의 질이 높아진다는 것은 우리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인간적이고 민주적인 직무 충실화라든지 품질관리팀, 정당한 보상, 안정적이고 건강한 작업 환경, 인간 능력의 발전, 뭐 스마트워크 같은 것들이 이런 거, 근로시간 재설정 같은 것들이 뭐 이런 게 되겠죠. 성장 기회, 사회적 통합, 노사 상생적 노사관계 등 이런 게 되겠습니다. 자유로운 의사소통, 공정한 대우, 법의 지배, 사생활 보호, 복리후생, 동계휴가제, 근로시간, 저축, 연가제 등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밑에 있는 우리 인사혁신처 업무계획은 이제 뭐 올해 이제 다 갔으니까 그냥 재미삼아 쭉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